있지만은 간략하게 요약하기 위해서 피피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정부 거리두기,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되었고 오늘부터 감염법 예방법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로 시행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문제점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자연 사무총장 김영길입니다. 지난 삼월 오일 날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체제 개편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제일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종교시설에 신천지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위험 취약시설에 대한 관리 부족이라면서 정부는 종교시설을 신천지를 포함해서 삼십사 퍼센트로 집단감염 일 순위로 포함하여 발표했습니다. 신천지는 잘 알다시피 이단성이 깃으면서 폐쇄성과 밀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종교시설에 포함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정부는 한 번도 신천지를 별도로 분류하다가 이번에 같이 포함하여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서 종교시설은 반드시 교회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걸 고위험 취약시설 제일 순위로 올렸다는 것은 벌써 시작부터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종교시설을 이 그룹에 포함시켰습니다. 이 그룹에 포함된 내용을 보면 노래 연습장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이런 시설에 포함되어 있는데 그 중에 종교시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교회도 여기 자동적으로 포함되겠죠. 그런데 아다시피 이 그룹에 있는 그 시설들은 특정, 불특정인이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시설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알다시피 한정된 성도들에 한해서 특정인들만 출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같이 섞어서 했다는 자체가 예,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특정인 출입할 수 있는 삼 그룹은 필수 시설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라든지 요양병원이라든지 이 시설은 별도로 분류해가지고 별도의 방역수칙을 적용한다는 이런 사실입니다. 이거는 바로 종교시설을 차별할 수 있고 밑에 자기 정부 스스로도 이야기했습니다. 차등적으로 하겠다. 이 시설을 차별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헌법 이십 조의 종교의 자유와 정교 분리를 정확하게 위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점입니다. 교회를 고위험도 취약시설로 분류하면서 전 단계의 교회를 전면 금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종교시설은 이게 교회를 상대로 용어까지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전 단계에서 아예 코로나 당국에서 성가대 아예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기도, 큰소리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이 단계에서부터 소모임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사 단계 되면 대면 예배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교회를 탄압하기 위한 확실한 여건의 사실인데도 이렇게 정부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권력을 통해서 종교활동을 감시, 관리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공무원과 경찰 동원까지 관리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교회에 대하여 차별하겠다는 것이고 교회에 대해서 특별하게 정부가 관리하겠다는 분명한 의도가 드러나 있다 하겠습니다. 이는 분명히 헌법 이십 조와 삼십칠 조 위반이 되겠습니다. 음.
마지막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번째, 지금까지 종합해보면 정부는 이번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을 통해서 예배의 형식까지 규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이월 일일 날 교회 대면 예배를 통한 감염은 없다고 하면서 예배의 형식까지 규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교회의 소모임 제한도 단계별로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아예 성가대 운영을 못한다든지 전면으로 금지하고 있다는 이 사실은 교회가 긍정적으로 하고 있는 봉사사역, 노숙자라든지 홀로 된 노인이라든지 소외된 이들을 돌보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자체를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종교시설의 구분이 명확해져야 됩니다. 종교시설에 대해 세분화가 필요합니다. 왜 신천지 같은 집단을 종교시설로 포함시켜서 교회를 같이 탄압하고 억압하는데 활용한다는 것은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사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헌법 이십 조 종교의 자유는 보장되어야 됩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이고 불가침 권리로 종교의 자유에서 시작되었다는 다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인권의 시작도 종교의 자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를 빌미로 해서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 정부적 사회적 거리두기 체제 개편안의 문제점으로 되겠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제 감염법 예방법입니다. 이거와 맞물려 가지고 어제 감염법 예방법이 공포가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시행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이게 대한 문제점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다시피 작년에 감염법 예방법이 네 번이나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걸 일명 교회 폐쇄법이라고 그랬을 때 이걸 가짜뉴스로 몰아갔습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부산 세계로 교회가 직접 폐쇄당하면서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꼈던 법이 바로 이 감염법 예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개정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제 첫 번째입니다. 교회 시설 운영 중단 및 폐쇄 명령권의 확대 및 처벌을 강화했습니다. 칠십구 조 삼 항을 신설하면서 지금까지는 교회 폐쇄하고 운영을 중지하는 것이 기초자치단이었으나 이제는 강력 십칠 개 광역단체장까지 확대시켰고 처벌을 신설했습니다. 이 년 이하의 징역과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두 번째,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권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거는 국민을 상대로 정부의 잘못을 국민에게 돌렸다는 겁니다. 칠십이 조 이 조를 신설하면서 청구권자는 복지부 장관, 질병관리청장, 기초 및 광역단체장들이 격리비라든지 진단검사비라든지 전반적인 모든 비용을 국민에게 하겠다는 손해배상 청구권을 신설하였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가중처벌까지 만들었습니다. 팔십일 조 이를 신설하면서 역학조사를 방해한다든지 격리 조치를 위반할 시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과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다가 플러스 이걸 이분의 일을 더 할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그냥 응? 더 이상 안 받아요. 네 번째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정부에 대해서는 구상권을 청구하면서 공무원들은 면책 사유를 신설했다는 사실입니다.
백신 의약품 선구매 공급 계약과 관련하여 고의나 중과실이 없으면 업무 수행의 공무원들은 면책한다는 이런 조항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요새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때문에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공무원들은 면책하겠다는 겁니다. 정부는 이 코로나를 비해 가지고 자기의 책임을 면하면서 국민에게는 구상권을 한다는 것이 이번에 개정된 감염법 예방법의 특징입니다. 이게 정부 발표 안 하고 맞물려 돌아가면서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것인지, 국민의 자유가 얼마나 침해될 것인지 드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드러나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감염법 예방법 이거 문제이고요. 자, 이거 이번에 지난해 또 문제고요. 자, 이번에 알다시피 정부는 공식 발표를 통해서 대면 예배를 통한 감염은 거의 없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보건복지부 한교청 자료에 의하면 실제 대비 교회발로 과장되게 인식하는 것이 교인은 이십칠 퍼센트, 비교인은 사십팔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한국교회 신뢰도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추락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자료와 잘못된 발표, 잘못된 보도에 의해서 지금 가장 보호받아야 될 인간의 가장 내면적인 종교의 자유가 이렇게 심각하게 떨어지고 침해받고 있고 교회가 그 권위가 추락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개탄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정부의 사회주의, 사회적 거리두기의 체제 개편안은 교회를 포함한 종교시설의 다중이용시설 중 가장 가혹한 방역수칙을 적용하여 종교활동을 억압하는 것으로 인간의 존엄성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자유권인 종교의 자유를 중대하게 침해하는 것이다. 특히 오늘부터 시행되는 감염법 예방법과 더불어 심각한 국민의 자유 제한과 더불어 교회 탄압이 예상됩니다. 나머지 자세한 내용은 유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알려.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 사무총장님 수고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예, 기타 추가 발언에 예, 우리 예자연의 우리 실행위원 되시고 우리 고신총회 악법 대책위원회 위원이신 우리 손현보 목사님께서 우리 이 시간 예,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이거 질문하면 목사님 알겠어.
오늘 이 기자회견에 참여하신 분들을 감사를 드리고 우리 고신교단의 부총회장님과 사무총장님과 우리 임원들이 참석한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신교단이 지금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기준이고 또 표준이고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방금 들은 것과 마찬가지로 어제부터 작년에 네 번이나 감염법이 변경이 되고 삼월 구일 바로 어제부터 발효된 다섯 번째 이 예방은 감염된 변경된 것은 이거는 정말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법률이라고 할 만큼 완전히 교회를 폐쇄하고 징역형을 시키고 작년보다도 벌금을 여섯 배 이상이나 물리고 교회 안에 공무원들이나 경찰들을 얼마든지 동원해서 제재할 수 있는 정말 이거는 악법 중에 악법이라서 작년에 있는 감염법 사십구 조도 폐기시키라 그랬는데 이제는 거기서 더해서 어마어마한 법이 지금 어제부터 실제로 발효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중에 우리 고신교단이 예자연과 함께 헌법소원에 동참하게 됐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정부에 대해서 방금 성명서를 발표한 것은 정부가 여기에 귀를 기울이고 온 국민이 하나 되어서 이 코로나를 극복하는 그런 기폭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교단들이나 한국 교회는 올바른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것에서는 하나도 다르지가 않을 것입니다. 고신교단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교단, 모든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런 악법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방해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고, 교단마다 입장이 있을 수 있고 사람들마다 정치적인 성향이나 입장은 다 다를 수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데는 단 하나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고신교단이 이런 잘못된 법에 대해서 헌법소원에 동참을 하고 또 소송비도 함께 되면서 이 일을 반드시 이겨서 이 나라의 종교의 자유 또 시민의 자유를 이루게 내야 될 것이고, 모든 교단과 교회들이 자기의 개개인의 모든 생각을 접고 하나 되어서 이 대한민국이 참으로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시민들로서 권리와 의무를 수행하고 살아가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고신교단의 모든 총회장님과 임원들과 또 총회에 있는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여기에 동참해 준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은 어, 어, 우리 간단한 에, 후원 약정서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고신의 우리 이병근 목사님 이 시간 발표하시겠습니다.
정부의 감염병 예방 정책에 대한 고신총회의 입장, 현장 예배 제한 및 금지 명령을 철회하고 사과하라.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힘써 수고하시는 의료 종사자들과 공무원들의 노고에 감사하며 효과적인 방역과 코로나 종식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한다. 고신교회와 한국교회는 지난 일 년간 정부의 방역 정책에 따라 최대한 방역에 협력하며 동참해왔다. 그런데도 정부는 교회를 차별적인 시각으로 보면서 교회 예배에 대하여 일방적으로 행정명령을 내리고 법적인 처벌을 더 강화하고 있다. 질병관리청의 발표에 의하면 지난 일 년간 전체 확진자 중 종교 전체 감염자가 팔 점 이 퍼센트이다. 실제 감염자의 구십일 점 팔 퍼센트에 대한 보도보다 상대적으로 종교 특히 교회의 감염자에 대해 편파적이고 왜곡적인 보도로 인하여 일반 국민의 사십사에서 사십팔 퍼센트가 코로나가 교회발이라고 오인하고 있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으며 이에 대해 정부와 언론의 책임도 크다고 할 수 있다. 지난 이월 일일 질병관리청 방역총괄반장은 명령을 철회하고 사과하라. 하나, 예배는 기독교 교회의 정체성임을 정부는 인식하고 예배의 자유를 인정하라. 교회는 자체적으로 방역 지침을 성실히 지킬 것이며 방역에 관한 정부의 지침에 협조하고 있다. 교회의 예배는 기독교의 정체성이며 기독교인의 사명이기에 어떤 경우에도 방해받아서는 안 된다. 둘, 정부는 지자체는, 정부와 지자체는 교회에 대하여 정중히 사과하라.
지난 이월 일일 질병관리청은 대면 예배를 통하여는 감염이 거의 없다라고 발표했다. 그러므로 정부와 지자체는 헌법 제이십 조를 침해한 불법을 인정하고 일 년 동안 교회 예배를 제한 것에 대하여 정부는 마땅히 사과해야 할 것이다. 삼. 언론은 코로나 교회발이라는 편파적 왜곡적 보도를 중단하고 사실에 입각한 정정 보도를 하라. 언론은 우리나라 국민의 사십사 퍼센트 이상이 코로나 확산의 원인을 교회발로 인식하게 만든 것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고 정정 보도를 하고 사실에 근거하여 보도해야 할 것이다. 사. 정부와 지자체는 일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다중이용시설과 동일한 기준을 교회도 적용하고 예배 제한 정책을 철폐하라. 다중이설, 다중이용시설, 곧 병원, 은행, 영화관, 공연장 등 보다 감염 확산이 거의 없는 정규 예배를 비대면 예배 원칙을 세우고 좌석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등 원인 인원 제한을 하는 것은 심각한 차별이며 사실상 종교 탄압이라고 할 수 있다. 다섯 번째, 교회 소그룹 모임을 단계별 제한으로 개편하라. 교회는 예배를 드리는 장소일 뿐 아니라 소그룹 모임을 통하여 성도들을 교육하거나 사회봉사 사역을 할 수 있으므로 소그룹 모임을 단계별 제한으로 방역 조치를 개편하라. 육. 헌법 제이십 조를 침해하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 삼 항, 사 항, 오 항을 즉시 폐지하라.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이천이십 년에 네 번이나 변경, 신설하여 헌법 이십 조를 침해하는 위법적인 적용을 중단하고 제사십구 조 삼 항, 사 항, 오 항을 즉시 폐지하라. 칠. 정부는 차제의 감염병 사태에 따른 예배 제한 조치가 필요할 시에는 정중한 자세로 교계의 협조를 구하고 총회가 자율적으로 결정해서 각 교회에 지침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방역 대책이 이루어지도록 하라. 어떤 경우에도 예배에 대한 명령의 권한이 정부나 방역 당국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교회 예배에 대하여 존중하는 태도로 임하기를 바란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 악법저지대책위원회 위원장 원대연 목사, 김재은 목사, 손현보 목사, 김희종 목사.